내가 이 베개를 만들게 된 이유는 어, 목이 아픈 사람들을 위한 것도 있지만 목이 굳이 아프지 않은 일반 분들의 경우에도 특정하게 내가 이 베개를 쓰면 더 이상의 베개에 대한 어떤 원하는 바가 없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베개를 만들게 된 거고, 나 자체도 베개를 여러 가지를 바꿔보면서 이거는 이런 게 불편하고 저건 저런 게 불편했기 때문에 그런 모든 거를 여기에 반영을 시킨 베개라고 할 수 있어. 이 베개의 가장 큰 장점은 우리가 수면을 하는 동안에 우리 기도의 모양 자체를 가장 일자에 가깝게 유지해서 숨을 쉬는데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우리 몸에서 생성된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원활하게 해준다는 데 있어. 자는 동안에 기도가 과도하게 꺾여서 체내에서 발생한 이산화탄소가 충분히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면 잠을 오랜 시간 잤음에도 불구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가 띵하거나 잠을 제대로 못 잔 것 같은 그런 컨디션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모두 우리가 똑바로 잘 때, 옆으로 잘 때 고개가 과도하게 꺾여서 이 꺾인 모양 자체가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 거를 막고 산소가 들어오는 거를 방해하기 때문에 생기는, 발생하는 그런 모든 문제를 이 베개는 해결해 주고자 고안이 된 거야. 수술할 때 마취과 의사의 역할은 호흡 마취 시에 그 환자의 기도를 확보해 주는 데 있어. 그래서 우리가 숨을 쉴 때 기도의 저항을 최소한으로 해서 그 환자가 가장 이상적인 호흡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각도는 마취과 의사가 가장 잘 알 수 있다고 할 수 있지. 그래서 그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가 잠을 잘 때 이 기도의 모양, 특히 머리의 높이와 고개 젖힘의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어느 정도의 최적의 이상적인 각도를 유지할 수 있느냐를 이 베개에다 바로 접목을 했다고 할 수 있고, 그거는 병원에서 마취과 의사가 그 기도 확보에 가장 이상적인 지식을 갖고 있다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야. 이 베개의 또 하나의 장점은 똑바로 누워서 잘 때 기도가 확보된다는 점 이외에도 옆으로 누워서 자는 거에도 많은 장점이 있다는 거야. 우리가 잠을 자다 보면 똑바로 누워서만은 잘 수가 없고 좌우로 굴러다니면서 여러 가지 체위 변경을 하면서 자게 되는데, 어, 베개를 뱄을 때 정면을 뱄을 때 기도 확보가 되는데 옆으로 누웠을 때 과연 장점이 있느냐? 자, 우리가 옆으로 누워서 자는 자세를 많이 안 좋은 자세라고 알고 있는 분들도 많지만 실제로 옆으로 누워서 잘 때 우리 심장 박출량 자체가 증가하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해서 뇌에 있는 독소 자체를 씻어내는 효과가 있다 그래. 그래서 실제로는 정면으로 자는 것보다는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게 치매 예방이나 뇌 건강에 훨씬 좋은 걸로 돼 있어. 근데 문제는 옆으로 누워서 잘 경우에 어깨가 안쪽으로 말리거나 또는 어깨가 너무 과회전돼서 외회전되기 때문에 안쪽에 인대에 손상을 받을 수 있어. 그래서 옆으로 누워서 잘 때는 가운데 부분보다 조금 더 베개가 높아야 하고, 옆으로 누워서 잘 때 어깨가 찝혀 들어가지 않도록 밑에 공간이 확보돼야 되고, 어깨가 바깥쪽으로 외회전되면서 걸리는 무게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깨 받침이 같이 고안돼 있어.
전체적으로 요약하면 이 베개는 다른 베개에 비해서는 좀 길이가 크고 어, 약간 모양이 이상하게 생겼지. 하지만 단순한 C커브를 유지해주는 그런 기본적인 거에서 탈피해서 우리가 자는 동안에 이 에어웨이, 즉 기도의 가장 이상적인 각도를 유지해주고자 고안됐기 때문에 수면 무호흡증이나 코골이 증상을 조금 줄여줄 수 있고, 그리고 옆으로 누워서 잘 때도 우리 몸에 어떤 어깨에 걸리는 무게, 물이라던가 아니면 팔꿈치, 팔에 걸리는 무게를 최소화시켜서 옆으로 걸, 옆으로 잘 때도 관절의 어떤 부담을 줄여서 옆으로 자는 자세와 정면으로 자는 자세 모두를 다 서포트 해준다는 장점이 있어. 일단은 이 베개를 만들어서 시제품을 통해서 꽤 많은 사람들에게 체험을 시켜봤고, 그 체험단의 반응은 처음에 뵀을 때 어 괜찮아요 라는 반응도 있지만 어, 처음 사용했을 때 약간 목이 불편한 것 같거나 자고 났더니 목이 아파요, 하루 이틀 정도 하는 반응이 있었어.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전부 다 어느 정도 사용하고 나서는 다른 베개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다, 또는 그 전에 뵀던 베개에 대한 아쉬움이 사라졌다, 그리고 이 시제품을 다시 회수한 후에는 이 베개가 언제 나올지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반응이 대체적으로 나오고 있지. 어, 정리하면 이 베개는 정면으로 잘 때는 수면 시 기도의 가장 이상적인 각도를 유지해서 호흡을 원활하게 해준다는 장점이 있고, 옆으로 누웠을 경우에는 어깨에 걸리는 부담을 최소화시켜서 우리 몸의 어떤 관절에도 저항이 없이 좀 편안한 숙면을 이루어줄 수 있다는 측면에 있어서 이거는 정면과 측면 모두에게 적합한 베개라고 어느 정도 권할 수 있고, 물론 백 퍼센트 모든 사람들에게 만족을 줄 수는 없겠지만 집에서 나도 사용하고 있고 우리 가족도 사용하고 있고 직원들 몇 명도 사용하고 있는 걸 봐서 이 베개는 어느 정도 한 번쯤은 사용해 볼 만하다. 그리고 한 적응을 하는 데는 하루 이틀 정도의 어느 정도 불편감이 있을 수는 있으나 장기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특별히 이 베개보다 더 나은 베개를 찾을 만한 아쉬움을 갖지 않을 수 있다라고 어느 정도 자신 있게 권해볼 수 있지.